네, 차트를 보는 남자 차보남입니다. 요즘 시장 그냥 흔들리는 게 아니라 글로벌 경제의 판도 자체가 바뀌고 있습니다. 정부에 이어서 이제는 글로벌 자금, 심지어 대형 사모펀드까지 천문학적인 돈이 지금 딱 한 방향으로만 몰리고 있죠. 이건 단순한 순환매가 아닙니다. 정부의 정책, 글로벌 기업의 투자, 그리고 대형 사모펀드의 은밀한 매집이 완전히 겹쳐버린 초대형 흐름이에요. 자, 그리고 이 흐름 중심엔 단 세 가지 핵심 기술이 있습니다. 정부, 글로벌 기업, 대형 투자사들이 지금 이 기술을 향해 목숨을 걸고 달려가고 있죠. 자, 이 기술은 상한가 한 번으로 끝나는 테마가 아닙니다. 파동처럼 이어질 연속 폭등의 중심. 오늘 영상에서는 그 기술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초대형 흐름에 올라탈 수 있는 이유, 왜 지금 이 종목이 중요한 시점에 있는지 차트와 뉴스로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누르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삼성중공업 차트 한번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제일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지금 왜 악재가 있어서 빠지는 거냐, 어, 아니면은 왜 빠지는 거냐 많이 물어들 보시는데, 지금 삼성중공업 최근 하락하는 데에서는 명확히 뭐 하나의 원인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죠. 자, 복합적인 요인이 조금 맞물린 결과로 보고 있는데, 아, 지금 이게 왜 떨어졌을까라는 뭐 궁금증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슈는 자, valuation의 부담과 가열에 대한 피로감 때문에 보고 있어요. 현재 지금 조선업종이 전체적으로 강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지금 주가가 좀 많이 올랐다 인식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도 이런 흐름의 속에서 지금 단기 가열 구간으로 좀 진입했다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valuation 설명이 좀 어렵다. 이게 조선주가 하락이 나온 적도 있거든요. 이걸 쉽게 좀 말씀드리면은 현재 상승 모멘텀이 좀 강했지만 반대로 이 강함이 있어서 더 올라간다는 기대감보다 지금 현재는 차익 매물 실현들을 매물 출회로 압박이 좀 생긴 구조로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최근 보고서의 부분은 지금 조선주 업종들의 외국인들이랑 기관들의 자금이 빠지는 흐름이 나타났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삼성중공업에 대해서도 단기 조정 국면에 진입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승이 한참 진행한 뒤에는 매수세가 좀 꺾이고 매도세가 조금 강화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는 주가를 조금 이제 조정을 받는 구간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지금 현재 조선업의 특유의 업황과 수주 리스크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조선업의 수주는 건조, 그리고 나서 인도까지 이게 어느 정도 시차가 있고 원가나 환율, 글로벌 물동량 등의 외부 변수가 엄청 큽니다. 특히 실적이 개선됐으면서도 주가 수익 비율 등이 좀 매우 높게 나와서 실적이 좀 충분히 반영됐다라는 좀 시선이 좀 생긴 점이 언급이 되는데요. 업황은 좋지만 좋을 것이라는 기대가 너무 많이 나오게 선반영이 된다고 하면 어, 이후에 기대치의 조절이 돼가면서 반동이 나올 수 있는 게 지금 심리적인 투자 분석입니다. 지금 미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핵 잠수함 보유를 하라고 말씀이 나왔던 것처럼 이게 지금 경쟁사 대비 방산사업 비중이 조금 낮다는 점에 투자자들의 사이에 좀 상대적으로 약점이 된 인식이 있습니다. 환율 헤지를 좀 강하게 하는 정책으로 인해서 원화의 좀 약세에 좀 수혜를 좀 덜한다, 이런 좀 지적도 있었는데, 조선업이 좀 강세가 이어지고 있다 하더라도 회사별로 투자자의 좀 기대치나 포지셔닝이 좀 다르기 때문에 같은 업종이라고도 하락폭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더 안 올라간다는 종목은 아니고요. 지금은 저번부터 계속 제가 뭐 말씀드렸던 게 이만 원 초반대에서 어 계속 말씀드렸죠. 삼만 원까지 금방 올라갈 거라고. 근데 삼만 이천 원까지 올랐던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어 제가 매차 구월 달부터 말씀드렸죠. 이 구간에서 매물대가 이제 점점 점점 우상향을 하고 있으며 어 곧 반등 나온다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삼성중공업 세 가지 이슈 더 있죠. 그렇기 때문에 더 올라갈 건데 지금 조정이었던 구간에 평균 단가를 보시면서 매물을 조금 조정을 해 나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지금 그동안 삼성중공업은 구 년 만에 이제 적자를 좀 흑자로 전환을 하면서 분기 연속 흑자 행진을 강조를 하며 지금 저가 수주 물량을 해소를 하며 고선가 선박의 비중이 좀 확대, 그리고 해양 플랜트 수주 모멘텀이 좀 결합되어 있는 지금 트리플 모멘텀을 좀 근거로 갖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선업의 슈퍼사이클 대장주로 탈바꿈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주가의 흐름을 이를 증명을 하듯이 삼성중공업은 올해 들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어, 지금 어느 정도 물량을 장기 보유로 가지고 간다기보다는 수익을 계속 꾸준하게 가져가면서 매도하고 매수하고 반복적으로 해서 이끌어 가야 됩니다. 자, 그럼 제일 궁금해하실 핵심 세 가지 지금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 제가 매일 장 종가 기준으로 세 개의 종목에 직접 체크해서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뉴스 흐름과 차트 움직임을 함께 보면서 시장의 방향을 한번 공부해보자는 취지입니다. 조금이라도 구독자분들 수익 더 챙겨가시라고 단기 종목 매일같이 추천드리는 거니까, 제가 그리고 구독자분들과 약속드린 게 있죠. 같이 포트폴리오 만들어 가자. 그 약속 지키기 위해 먼저 제 분석력 항상 방향 먼저 보여드렸습니다. 여기 시월 삼십일 날짜입니다. 어제 제가 세 종목 추천드렸죠. 첫 번째 종목이 에스피 시스템스, 뭐 디앤디 파마텍, 한올 바이오파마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시간대 두 시 오십일 분, 세 시, 세 시 삼 분 이렇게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끔 공유해드렸고요. 첫 번째 종목은 에스피 시스템스입니다. 오후 두 시 오십일 분경에 안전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끔 추천드렸고요. 기사가 발표가 나오고 나서 강하게 반등이 나와 주었는데요. 한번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피 시스템스 오후에 장 사 퍼센트대 출발을 하여서 무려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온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던 모습이 보여졌는데 그 이유는 에이아이 로봇 동맹이 본격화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금 최근 젠슨황은 현대차의 어, 로봇 자율주행 스마트 팩토리 분야에 협력을 하고 있는 에스피 시스템스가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현대차 로봇 공장에 자동 참여 중인 걸로 해서 수혜로 강하게 상승이 나왔던 걸로 확인됩니다. 두 번째 종목은 디앤디 파마텍입니다. 오후 세 시에 추천드렸고요. 강하게 상승 나왔던 이유는 전일 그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상승이 한번 나와주었는데, 자, 디앤디 파마텍에서 기술 이전 받았던, 자, 경구용 비만 치료제 기술 이전 받은 회사 메세라를 지금 노보나 화이자에서 인수 제안을 했던 걸로 어, 기사가 발표가 나오고 나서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차트의 반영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디앤디 파마텍 장 초반에 팔 퍼센트대로 시작을 했습니다. 고가는 무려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왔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전일에 이어서 자, 금일도 이제 기사가 발표가 나오고 강한 상승으로 이어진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마지막 종목은 한올 바이오파마입니다. 오후 세 시 삼 분경에 추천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기사가 발표 나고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신약 개발에 집중을 하며 임상에 좀 본격화를 기대를 했는데요. 차트에 얼마나 반영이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한올 바이오파마도 지금 장 초반에 자, 삼 퍼센트대에 출발을 하여 지금 고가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왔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기사가 발표가 나오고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에스피 시스템스, 디앤디 파마텍, 한올 바이오파마 이 세 종목 공통점이 있죠. 공통점이 뭘까요? 뉴스가 먼저 움직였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차트가 이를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준비된 투자자라고 하면 마감정에 충분히 대응을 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즉 뉴스, 차트, 타이밍 이 삼 단계만 익히면은 급등 흐름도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에스피 시스템스 이십육 퍼센트, 디앤디 파마텍 이십팔 퍼센트, 한울 바이오파마 이십오 퍼센트. 자, 백만 원만 투자하셔서도 이 정도씩 충분히 가지고 갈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이 구조를 매일 정리를 해서 뉴스와 차트가 동시에 신호를 주는 구간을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요즘 시장이 워낙에 빠르게 움직이니까 이런 흐름을 매일 정리받고 싶은 분들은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문자로 차보남 또는 예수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어떤 식으로 매일 종목을 체크를 하고 뉴스와 차트로 엮이는지 직접 참고해 보실 수 있는 링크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비용 받는 거 없습니다. 수익 가져가시면 되는 거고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그럼 핵심 중 첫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실적 turnaround는 단순한 흑자를 전환을 넘어 질적인 개선의 의미를 두고 있는데요. 저가 물량은 이천십 년 초반에 그 조선업 불황기에 수주했던 저가 물량들은 이십삼 년도 이전에 대부분 소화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일 년도 이후에는 선가가 좀 급등을 했었을 때 수주했던 높은 마진의 선박들이 이십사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에 반영이 되기 시작했는데요. 삼 분기 잠정 실적 매출에 이조 육천억이라는 금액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영업이익만 이천삼백억 정도 나왔는데요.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구십구 퍼센트나 상승을 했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익 개선적인 게 폭발적으로 올라왔는데 고수익 설비인 에프엘엔지 매출이 본격화되면서 수익성이 개선의 폭이 좀 넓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삼성중공업이 곧 구 년 말에 연매출 십조 원대로 복귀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죠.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입니다. 하반기에는 저가 물량 비중을 줄고 고가의 엘엔지선과 에프엘엔지 물량이 늘어나면서 이익률이 두 자릿수까지 바라볼 수 있는 구조가 전망되고 있는데요. 이것 또한 바로 주가에 연결될 수 있는 핵심 중으로 구조가 완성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모멘텀은 삼성중공업은 현재 엘엔지 운반선과 해양 플랜트라는 두 트랙 전략으로 수주의 모멘텀이 폭발적으로 하고 있죠. 글로벌 에너지 전환 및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로 엘엔지 수요가 구조적으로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후선은 이천삼십 년까지 선령 이십오 년 된 노후선들을 엘엔지선이 이제 백십팔 척이나 됩니다. 좀 대규모 교체 발주가 불가피하게 됐죠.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미국발 엘엔지선 발주가 향후 이 년 동안 백칠십 척이나 규모가 되고요. 이 중 상당수를 한국조선소, 특히 삼성중공업이 수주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에프엘엔지는 지금 해상에서 채굴부터 액화, 저장, 하역까지 모든 것을 처리하는 고부가 설비입니다. 전세계 발주가 된 에프엘엔지 아홉 척 중 다섯 척을 어, 삼성중공업이 수주할 만큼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죠. 지금 현재 모잠비크 에프엘엔지 추가 계약이랑 미국 델핀 에프엘엔지 등 자, 무려 십오억에서 삼십억 달러까지 규모를 지금 본격적인 계약 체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수주 목표 달성은 이미 기정사실이 되었죠. 이제 수익성 높은 고부가 선종 위주로 선별 수주를 지속적으로 하며 삼 년 이상의 안정적인 수주 잔고를 바탕으로 질적인 성장을 이어갈 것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호재는, 자, 삼성중공업은 좀 단순히 건조만 잘하는 회사가 아니죠. 미래 해양산업의 표준을 선점하기 위한 기술 개발과 글로벌 협력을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현재 미국 시장에서 진출을 했던 삼성중공업은 미국과 조선업의 협력을 모색을 하며 현지 업체 비거마린 그룹 등과 파트너십을 체결하는 등 미국 시장을 진출을 하-, 가속하고 있죠. 자, 현재 미국 해군 지원, 뭐 엠알오 사업도 진출을 추진 중에 있으며, 자, 새로운 해양 서비스를 아, 분야로 좀 영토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마스가 모멘텀이라는 게, 이는 K조선업에 대한 미국 시장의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될 수밖에 없죠. 이 협력으로 최대 수혜는 삼성중공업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근거입니다. 그리고 나서 에이아이 자율운항에 대한 시스템을 장착한 선박이 이 태평양을 횡단의 실증에 성공하는 등 자율운행 기술의 선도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친환경 연료, 암모니아 기반의 수소 연료전지 원유 운반선을 기본 설계로 인증하는 등 차세대 친환경 선박의 기술 경쟁에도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안정적인 혈제 실적, 실적으로 바탕으로 지금 성장 동력까지 확실하게 챙기고 있는데요. 주가는 당연하게 이에 대한 가치에 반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주가에 얼마만큼 더 빠질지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저희가 주목해야 되는 거는 얼마만큼 오르고 얼마만큼 내렸을 때 할 수 있는 대응법입니다. 영상 하단 아래 보시면 댓글 보시면 제가 차보남 소통방, 뭐 정보방이라고 같이 남겨드렸습니다. 뭐 비용이 발생되는 거는 없고요. 제가 지금 왼쪽 하단에 띄우고 있는 정보, 증시 일정, 어, 기업 보고서, 시황, 흐름, 방향, 뉴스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켜보신다고 하면은 삼성중공업이라는 거대한 이 흐름 속에서 지금 이탈을 했었을 때 언제 추가적으로 물량을 담고 언제 수익 실현을 하면서 계속 꾸준하게 매수와 매도하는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년간의 긴 적자 속의 터널을 벗어나 가장 좋은 시기에 고선가 수주의 물량을 채워진 삼성중공업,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꾸준하게 같이 공부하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보남이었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 제가 매일 장 종가 기준으로 세 개의 종목에 직접 체크해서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뉴스 흐름과 차트 움직임을 함께 보면서 시장의 방향을 한번 공부해보자는 취지입니다. 조금이라도 구독자분들 수익 더 챙겨가시라고 단기 종목 매일같이 추천드리는 거니까, 제가 그리고 구독자분들과 약속드린 게 있죠. 같이 포트폴리오 만들어 가자. 그 약속 지키기 위해 먼저 제 분석력 항상 방향 먼저 보여드렸습니다. 여기 시월 삼십일 날짜입니다. 어제 제가 세 종목 추천드렸죠. 첫 번째 종목이 에스피 시스템스, 뭐 디앤디 파마텍, 한올 바이오파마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시간대 두 시 오십일 분, 세 시, 세 시 삼 분 이렇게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끔 공유해드렸고요. 첫 번째 종목은 에스피 시스템스입니다. 오후 두 시 오십일 분경에 안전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끔 추천드렸고요. 기사가 발표가 나오고 나서 강하게 반등이 나와 주었는데요. 한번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피 시스템스 오후에 장 사 퍼센트대 출발을 하여서 무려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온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던 모습이 보여졌는데 그 이유는 에이아이 로봇 동맹의 본격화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금 최근 젠슨황은 현대차의 어, 로봇 자율주행 스마트 팩토리 분야에 협력을 하고 있는 에스피 시스템스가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현대차 로봇 공장에 자동 참여 중인 걸로 해서 수혜로 강하게 상승이 나왔던 걸로 확인됩니다. 두 번째 종목은 디앤디 파마텍입니다. 오후 세 시에 추천드렸고요. 강하게 상승 나왔던 이유는 전일 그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상승이 한번 나와주었는데, 자, 디앤디 파마텍에서 기술 이전 받았던, 자, 경구용 비만 치료제 기술 이전 받은 회사 메세라를 지금 노보나 화이자에서 인수 제안을 했던 걸로 어, 기사가 발표가 나오고 나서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차트의 반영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디앤디 파마텍 장 초반에 팔 퍼센트대로 시작을 했습니다. 고가는 무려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왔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전일에 이어서 자, 금일도 이제 기사가 발표가 나오고 강한 상승으로 이어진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마지막 종목은 한올 바이오파마입니다. 오후 세 시 삼 분경에 추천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기사가 발표 나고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신약 개발에 집중을 하며 임상에 좀 본격화를 기대를 했는데요. 차트에 얼마나 반영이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한올 바이오파마도 지금 장 초반에 자, 삼 퍼센트대에 출발을 하여 지금 고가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왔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기사가 발표가 나오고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에스피 시스템스, 디앤디 파마텍, 한올 바이오파마 이 세 종목 공통점이 있죠. 공통점이 뭘까요? 뉴스가 먼저 움직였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차트가 이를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준비된 투자자라고 하면 마감정에 충분히 대응을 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즉 뉴스, 차트, 타이밍 이 삼 단계만 익히면은 급등 흐름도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에스피 시스템스 이십육 퍼센트, 디앤디 파마텍 이십팔 퍼센트, 한울 바이오파마 이십오 퍼센트. 자, 백만 원만 투자하셔서도 이 정도씩 충분히 가지고 갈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이 구조를 매일 정리를 해서 뉴스와 차트가 동시에 신호를 주는 구간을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요즘 시장이 워낙에 빠르게 움직이니까 이런 흐름을 매일 정리받고 싶은 분들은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문자로 차보남 또는 예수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어떤 식으로 매일 종목을 체크를 하고 뉴스와 차트로 엮이는지 직접 참고해 보실 수 있는 링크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비용 받는 거 없습니다. 씩 가져가시면 되는 거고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